안녕하세요, 앱톡입니다. 강릉, 동해, 속초, 삼척, 양양의 관광 정보를 쉽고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는 앱, 강원 영동 관광 정보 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강원도 영동 지역 관광의 여행 정보가 내 손 안에 펼쳐집니다. 이 앱은 강원도의 대표 다섯 개 관광지 강릉시, 동해시, 속초시, 삼척시, 양양군의 관광정보와 교통정보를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는 강원도 관광정보 앱으로, 교통정보는 다섯 개의 시군의 교통정보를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관광정보로는 다섯 개의 시군의 관광지, 등산로 풍경, 숙박정보, 맛정보, 바다풍경, 특산물 소개 등의 다양한 관광정보를 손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에 대한 다양한 소식을 한눈에 펼쳐보실 수도 있습니다. 모바일로 떠나는 강원도 관광은 준비가 되셨나요? 이제 강원도 여행은 강원 영동 관광 앱과 함께 즐거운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앱톡이었습니다.